오늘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나는 풀이고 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 순종의 역사보다는 불순종의 역사가 더 많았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지고 난 이후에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범죄함으로 인해서 아주 앗수르라는 큰 나라로 인해 정복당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게 조금 더 시간이 흘러서 남유다라는 그 나라 역시도 시간이 지나면서 물론 그 가운데는 하나님을 섬기는 왕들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왕들이 더욱더 많음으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 땅에게 매를 드시게 되고 그 매를 맞게 되어지는 그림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지는 우리는 그림을 보게 됩니다. 자, 바벨론의 포로로 이제 끌려갔습니다. 끌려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미 많은 예언자들이 음, 예레미야라든지 오늘 본문에 있는 이사야라든지 많은 그 예언자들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끌려가게 되지만 칠십 년이 지나고 나면 너희들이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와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라는 선포가 있었습니다. 성전을 짓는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성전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재의 상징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시겠다라는 선포 뒤에 그들이 범죄하고 죄로 인해서 그들에게 잠시 심판을 하신 것 같지만 다시 약속하시기를 언젠가 너희는 다시 돌아와서, 그게 칠십 년인데 칠십 년 뒤에 다시 돌아오고 나면 너희들 가운데 다시 성전이 회복될 것이고 그러면 내가 다시 너희를 통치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그림이 우리는 역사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이사야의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예언적인 성격을 가지고 이 일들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지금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첫 번째는 뭐 거기에 뭐 하늘이 뭐 두루마리처럼 감긴다, 뭐 이런 광명체들이 막 다 떨어진다, 뒤 혼돈이 일어난다, 이런 그림을 보면서 우리 마음 한켠에는 약간 두려운 마음도 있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믿는 자에게 있어서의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이 미래, 미, 앞으로 있을 이 말씀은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갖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이 말씀을 보면서 결국 하나님의 백성은 주님의 약속에 따라 주님의 나라에 가게 될 것이다라는 소망을 품게 해주는 예언적 말씀이죠.
오늘 이사야 말씀도 이제 앞으로 그 바벨론 포로기에 있을 이야기들을 미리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 우리가 언젠가 다시 회복하겠구나라는 기대와 소망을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늘 사십 장 이전에 삼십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너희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예언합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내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너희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와 함께 앞으로 일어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끌려갈 거야 라는 것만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이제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거야 라는 것을 기준으로 또 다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외에 예레미야 말씀에서 정확하게 칠십 년 뒤에 너희들이 돌아오게 될 건데 이것을 이사야 말씀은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위로하라, 위로하라. 왜 갑자기 위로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칠십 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너희들이 돌아오게 될 거야. 위로하라, 위로하라. 돌아올 거야. 이 말씀이죠. 자, 그런데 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뭐라고 써있죠? 외치라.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따 한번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얼마나 받았다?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칠십 년의 포로의 시간을 통하여서 너희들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대가를 무려 배나 받았다. 노역으로 인한 모든 대가를 또 받았고 너희들 나름대로의 죄사함을 이제 다 받았으니 돌아올 때가 됐다라고 선포해주고 있는 장면이죠. 칠십 년이라는 시간은, 시간이라는 것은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포로로 끌려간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예언했습니다. 칠십 년 뒤에 돌아와 너희들의 성전이 다시 회복될 거야. 몇 세세요 그러면?
여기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다음 세대에 대한 이야기, 심지어 우리 자녀들도 한참 나이가 많은 거의 죽음을 앞두고 있는 정말 나이가 되어지겠죠. 그러니까 당장 눈앞에 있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앞으로 먼 이야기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선포하시면서 그 노역의 때가 끝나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삼 절을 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 절 시작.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가 있습니다. 오늘 좀 뭔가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이해하기 좀 쉽게 설명해 주기 위한 한 비유를 가져오시는데요. 예루살렘이 있고 여기에 성전이 회복이 되면 이곳에 누가 임재하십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겠죠. 그런데 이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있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광야에 있으시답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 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임재하시, 하나님 임재하실 그 성전으로 오시기 위해서 길을 걸어 오셔야 된대요. 그런데 그 길을 보니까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뭐 어떻게 하라? 평탄하게 하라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이 그 평탄한 길을 걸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올 수 있도록 너희들이 그 길을 좀 준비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한번 그 뒤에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돋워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자, 골짜기는 푹 파여 있는 곳을 이야기합니다. 산은 높은 산을 얘기하겠죠. 언덕은 언덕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걸어오시는데 이곳에 어떠한 장애물이 있냐면 깊은 골짜기가 있고요, 높은 산이 있고요, 언덕이 있대요. 근데 이거를 평지하래요. 평지하게 만들랍니다. 푹 파여 있는 골짜기는 다 메꾸고 산은 다 깎아버리고 언덕도 다 깎아버리고 평지가 돼서 그 하나님이 온전히 걸어와 성전에 임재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오 절 말씀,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그곳을 걸어와서 그 하나님의 성전에 임재하게 되면 너희들이 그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맛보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진짜 산을 깎으라는 얘기일까요?
정말 골짜기를 그 깎은 산으로 메꾸라는 이야기일까요? 아마도 이것은 무언가를 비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죠. 그렇다면 뭘 준비해야 되는 걸까요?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그 길을 평탄하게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뭘 도대체 준비하라는 얘기일까요? 이것에 대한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볼 이야기가 그 다음 오늘 읽었던 육 절, 칠 절, 팔 절 말씀인데요. 먼저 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어, 아까 우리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하셔, 말씀드렸죠. 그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외치라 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오늘 또 외치라 라고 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뭔가 모르는 평행선을 그려가면서 좀 동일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읽어봅니다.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꽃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풀은 뭐고 꽃은 뭘까요? 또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보니까 모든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육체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모든 육체, 인간의 육체가 풀이고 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풀은 어떻습니까? 자, 축구장에 가보면 잔디구장이 있습니다. 풀이 있죠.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왜 잔디를 거기다 깔아놨을까? 축구 선수들이 아무리 거기에 바, 그 풀들을 밟고 또 밟아도 그 풀은 그대로 다시 또 일어나서 살아나는 모습을 보게 되죠. 푸릇푸릇한 그 풀이 아무리 밟아도 또 일어나고 밟아도 또 일어나고 축구를 하루 종일 하고 있어도 계속 일어나서 그 잔디를 잘 관리만 해주면 얼마든지 잔디를 할 수 있죠. 굉장히 파릇파릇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좀 어떻게 되죠? 끝에가 살짝살짝 갈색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어떻게 되죠? 좀 더 갈색이 되기 시작합니다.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 그것이 말라 비틀어져 사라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게 육체래요. 우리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가장 파릇파릇한 나이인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막 파릇파릇합니다. 막 눌러도 일어날 것 같고요. 어, 철을 줘도 씹어서 소화할 것 같고요. 아주 파릇파릇한 시간입니다. 근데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한 삼십 대가 됩니다. 조금씩 어디가 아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도 파릇파릇합니다. 그러다 이제 저도 이제 마흔이 되어 보니 병원에 가니까 자꾸 뭐가 하나씩 잘못됐다고 약을 좀 먹어야 되겠다고 얘기도 나오고, 예전 같지 않고 몸이 아침에 일어나면 정말 뿌드, 뿌지근하고 아주 힘든 모습을 보게 되죠. 제가 감히 이 앞에서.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더 느낄 겁니다. 우리 육체가 계속적으로 날로 날로 후패해져 간다라는 거 우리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꽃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름다움이라고 얘기하죠. 가장 아름다운, 여, 여성으로 얘기해서 가장 아름다운 때가 언제입니까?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뭐 화장을 하지 않아도 얼굴이 막 광채가 나는 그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화장을 해야 되지만 돼야 되는 상황이 되어지고, 좀 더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느 순간 정말 내 얼굴에 자꾸만 기미가 생기기 시작하고, 어느 순간 인생의 끝자락을 향해 가고 있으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그런 몸의 육체의 상태가 되지 않습니까? 아름다움도 결국 다 어떻게 됩니까? 시들어 버린다라는 이야기죠. 칠 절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는 백성은 실로 뭐다? 풀이로다. 우리는 풀이다. 너희는 풀이다. 그러면서 팔 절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 버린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치라 합니다. 오늘 앞에 있는 말씀과 오늘 뒤에 있는 이 말씀이 과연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걸까요? 분명 앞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위해서 그 대로를 준비하고 평탄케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오늘 뒷이야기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나는 풀이고 우리는 풀이고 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요, 우리 인생에 정말 하나님이 임재할 수 있도록 평탄화 작업을 하며 준비하는 그 외치는 그 모습이 무엇이냐? 내 입술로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나는 풀이고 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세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모세의 인생은 총 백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은 왕자의 삶을 살았고요. 또 사십 년은 광야에서의 그 미디안에서의 목자로서의 삶을 살았고요. 또 나머지 사십 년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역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모세가 사십 년의 그 나이가 찼을 때 자기가 왕자의 위치에서, 왕자로서의 그 애굽의 왕자의 위치로서 그 사십 세가 되어졌을 때 그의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애굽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쳐 죽입니다. 자, 모세가 왜 그랬냐면, 자, 자기는 사십 세 모세, 혈기왕성한 모세, 그리고 자신의 육신은 분명히 히브리인이지만 나는 애굽의 왕자. 그러나 나는 내 동족이 히브리인인 것을 알고 히브리인이 원통함을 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분이 나서 이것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떻게 좀 해봐야 되겠다 해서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 일은 나름대로 이 모세가 자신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있었고 그러한 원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힘을 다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한 거죠. 근데 이 일로 인해서 결국 광야로 쫓겨나고 도망가게 됩니다. 그래서 미디안이라는 도시로 가서 그곳에서 한 사람을 만나게 되고 결혼을 하고 그 장인어른의 양을 치면서 무려 몇 년을 보냅니까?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가 몇 세가 됐습니까? 팔십 세가 됐습니다. 팔십 세가 된 그 모세가 하나님께서 떨기나무는 떨기나무 앞에 불러서 내가 너를 쓰겠다라고 말씀하시자 모세는 이런 고백을 하죠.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뒤에 띈 말씀이었죠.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말씀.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뭐라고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이니이다. 자기는 말을 못하는 자랍니다. 그런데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가 사십 세 때는 어땠냐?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뭐하더라? 능하더라. 사십 세 모세는 말이 능했대요. 그런데 팔십 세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려고 하니까 자기는 말이 어떻다? 어, 나는 말 잘 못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저 못 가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십 세 모세는요, 뭔가 해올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도 자기는 힘도 있고요, 능력도 있고요. 이런 불의의 상황을 보면 참지 않고 내가 나서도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구르면서 그 양을 치면서 그가 말을 누구랑 했겠습니까? 여러분, 사십 년 동안 양이랑 한번 대화해 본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근해서 양과 음에, 퇴근할 때까지도 음에, 집에 들어오면 피곤해서 아내랑 대화도 잘 안 하다가 잠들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일어나서 음에, 사십 년 이렇게 한번 살아보세요. 말이 어눌해지겠습니까? 안 어눌해지겠습니까? 당연히 어눌해지겠죠. 그 스스로도 자신은 자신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저 못합니다. 하나님 저 못해요.
자, 그럼 여러분이 하나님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십 세의 모세가 있고요, 팔십 세의 모세가 있습니다. 사십 세는요, 말도 잘하고 능력도 있고요, 아주 괜찮은 사람입니다. 팔십 세 모세는요, 말도 못하고요, 양똥 냄새나 나고요, 진짜 늙어가지고 이제 같이 뭔가 이렇게 하기도 좀 힘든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 아니 여러분이 만약에 회사의 씨이오라면 여러분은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당연히 사십 세 모세를 불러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누굴 뽑으십니까? 사십 세 모세가 아니라 아무것도 남지 않은 팔십 세 모세를 사용하더라는 겁니다. 왜 그렇죠? 누가 하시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모세는 지금 오늘 말씀에 근거하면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풀이고 꽃입니다. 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고요, 아무 힘도 없는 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저는 시들 수밖에 없는 자이고요, 사라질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저 못해요. 근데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시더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하실 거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엄청난 영광과 함께 이 땅에서 감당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은 그냥 말씀만 있는 일이 아니라 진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이 내게 임재하게 되면 우리는 갖게 되어질 엄청난 능력이지요. 그런데 그런데 왜 우리의 삶이 자꾸만 이러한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내 모습의 연약함 때문에 자꾸만 넘어지게 됩니까? 우리 입술 가운데 이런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나는 풀이고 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걸어오실 길을 평탄화 작업 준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걸어오셔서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입술 가운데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풀이고 꽃입니다.
이 말씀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주님, 내가 사는 게 아닙니다. 나는 정말 풀이고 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주님, 주님이 하십니다. 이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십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이 성전은 거룩한 곳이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에 회복이, 회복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것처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포로 생활이 끝난 우리, 칠십 년이 지난 우리의 삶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전이죠. 주님이 계시는 성전입니다. 그런데요, 이 성전에 자꾸만 우리 안에 근심이 옵니다. 가정에 있다 보면 아내로 인해, 남편으로 인해 불쑥불쑥 올라오는 우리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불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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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니다. 저도 우리 애들이 요즘 아주 집에 난장판을 치고 치워도 또 어지러 놓고 엉망진창이고, 또 오늘 아침에는 아, 막 준비하느라고 정신이 없었는데 화분을 엎어놔가지고 그 흙을 또 다 주워가지고 거기에 담아놓고 오늘 설교 준비도 해야 돼요. 지금 머릿속에 복잡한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불쑥 불쑥 이 엉덩이를 가서 한 대 때려야 되나 불쑥 불쑥 하는 그런 마음이 제 안에 가득가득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샤워를 하면서 눈을 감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나는 풀이고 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불쑥불쑥 주님의 마음이 아닌 다른 마음으로 자꾸 가득 차려고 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내 마음에 자꾸 상처가 있고 상한 마음이 있습니까? 누구로 인해서 어려움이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고 세상의 아픔과 근심과 걱정이 내 안에 가득합니까? 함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풀이고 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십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